안녕하세요, 김태규입니다. 오늘은 카페 질문 게시판에 자꾸 올라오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그 역사 수업에서 활용되는 발문의 유형에 관한 부분을 짤막한 동영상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3, 4월 심화반이 수업이 진행이 되면서 관련 기출문제가 있었죠. 기출문제 해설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족했던 부분도 좀 해소시킬 겸 또 아울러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발문의 유형 또 발문의 종류에 관한 부분의 완결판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영상 잘 봐보시고요. 추후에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올 때는 꼭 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역사 수업에서 활용되는 발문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고의 폭에 따라 이렇게 발문의 유형을 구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블로서라는 학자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신 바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스, 그죠? 그 다음에 블로서요. 이렇게 뭐 학자 이름까지 외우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학자 이름이 다르긴 합니다만 일단 어쨌든 큰 틀에서 분류하는 내용은 동일합니다. 블로서는 사고의 폭에 따라서 역사 수업에서 활용되는 발문의 유형을 이렇게 크게 폐쇄, 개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폐쇄, 개방으로요. 이 부분을 지금 바스는 좀 다르게 나눴었죠. 여러분이 읽어보시는 그 검은 책이요. 그러니까 역사 수업의 원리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녹색 책이죠. 녹색 책. 내용과 방법 이 부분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 바스는 크게 사고의 유형에 따라 가지고 두 가지로 이렇게 첫째 구분을 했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것 가운데서 폐쇄와 개방이란 말 대신에 이 부분에 폐쇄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의 표현을 달리했을 뿐입니다. 그렇죠? 제한형이라는 말로 달리했고요. 제한형 발문이라는 말. 그 다음에 개방적 발문이랑 대신에 확장형 말이라는 말을 썼죠. 확장형이라는 말을요. 근데 그 표현은 달리해도 크게 상관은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요 폐쇄적이라는 부분, 요걸 제한형이다라고 부르는 것이나 이때 말하는 개방적이다라고 부르는 언급했던 부분을 확장형이라고 부르는 부분이나 의미의 차이는 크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 번역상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어쨌든 구분의 기준은 블라서라는 학자가 제시했던 폐쇄 개방과 바스라는 학자가 제시했던 제한 확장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 두 가지씩 구별하고 있습니다. 두 학자 모두 인지기억, 수렴, 확산, 평가 이렇게 각각 두 가지씩으로 구분했다는 점은 공통점입니다. 자, 그러면 서적별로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선적으로요.
여러분들이 자주 읽어보시는 그 검은 책의 내용을 한번 봐보죠. 검은 책의 내용을 보면요. 바스가 구분하고 있는 질문의 유형이 이렇게 동일하게 나오죠. 인지기억, 수렴, 확산, 평가 이렇게 나옵니다. 인지기억은 사실과 연관한 정보를 기억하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질문이라고 그랬죠. 기억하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질문이요. 자, 녹색 책의 내용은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면 학생과의 상호작용을 이끌어가기 위해 학생들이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그럼 두 부분이 겹치죠. 키워드가 기억과 확인이라는 부분 겹칩니다. 보시다시피 기억과 확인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다시요. 기억과 확인 요라는 두 단어가 지금 겹쳐요. 인지기억에서는요. 두 번째 수렴 부분을 보시면요. 수렴 부분에서는 사실과 아이디어의 관계를 수립하고 여러 가지 가능한 응답 중에서 가장 올바르거나 적절한 답을 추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지금 녹색 책 안에서는요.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고 내용을 정리하거나 하나의 결론으로 또는 하나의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질문이다라고 그랬습니다. 다소 다르죠? 그쵸? 서술하는 뉘앙스가 다소 다르지 않습니까? 하지만 똑같이 우리가 두 가지를 비교해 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면 하나의 결론, 또 여기서 말하듯이 가장 올바르거나 적절한 답을 추출하는 것입니다. 결국 정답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정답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곧 가능한 응답이나 가능한 대답이 여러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 또 많아야 두 가지 이렇게 정해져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수렴적 질문에서 요구하고 있는 사고활동은 설명, 대조, 대비, 분석. 수업 시간에 제가 설대, 대비 이렇게 외우라고 했었고요. 검은 책을 보면 설명, 비교, 대조, 관련짓기, 연상. 다소 다르긴 합니다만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아울러서 세 번째, 이제 확산적 질문 부분을 봐보면요. 확산적 질문 부분을. 자, 먼저 검은 책 안에서는 확산적 질문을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 그쵸? 여러 가지 답이 가능한 질문이다. 이게 지금 키워드가 되겠고요. 독창적, 창조적 반응이라고 그랬습니다. 반대로 녹색 책은 다양한 각도에서 사고하도록 자극하는 질문이다라고 그랬죠. 둘 다 똑같이 요구하는 사고활동은 예가 추상입니다. 여기는 추가 지금 빠졌죠. 예가 추상. 이런 사고활동을 말을 하는 것이죠. 네. 예를 들면 여기 예를 등에 써있죠. 한글 창제라는 사건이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다양한 집단의 관점에서 해석해 보세요라고 그랬잖아요. 다양한 집단. 그러니까 여기서도 다양한 각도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사고활동을. 또 양반과 상민의 관점, 남성과 여성의 관점, 조선과 중국의 관점들 사건 의미를 해석해 보세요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 역시 다양한 관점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죠? 또 다양한 관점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역사적 사건의 의의라든가 의의, 의미 같은 거 또는 중요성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렇죠? 역사적 사건의 의의나 의미, 중요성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한 가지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각도로, 그 다양한 각도에서 사고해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따라서 확산적 질문의 핵심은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가능한 답이, 여러 가지 답이 가능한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 또는 다양한 각도에서 사고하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평가적 발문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여기 써 있는 검은 책에 지금 써 있는 원리에 써 있는 내용은 뭐냐면 판단, 가치 선택과 관련한 질문이다라고 써 있죠. 네, 그쵸? 그에 비해서 녹색 책은 가치 판단이 개입된다라는 말로 쓰여 있습니다. 이 두 단어를 지금 이렇게 묶어버렸죠. 실은 이때 말하는 판단은, 검은 책에서 말하는 판단은 역사적 판단을 말을 하는 것이고요. 요 가치는 선택할 수 있는 가치, 그쵸? 이 선택은 뭐 대립되거나 두 가지 가운데 하나를 고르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뭐 옳으냐, 그르냐, 잘못된 것이냐, 자, 옳았던 것이냐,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요. 기출문제 나왔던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적절한 것이었는가, 적절하지 않은 것이었는가, 그쵸? 적절했다, 적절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은 판단입니다. 판단. 적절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고 적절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죠. 따라서 이 시험 문제 나왔던 기출문제하고도 유사한 사례가 녹색 책에도 들어가 있는데요. 대원군의 쇄국정책이 당시 상황에 적절했나요? 라고 물어본다라면 적절했나, 적절하지 않았나 라고 판단을 물어보는 겁니다. 판단을. 그쵸? 그래서 평가적 질문에 해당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 차원에서요. 앞에 말한 블러스어라든가 바스와 같은 사람 이외에도 가비와 크룩이 구분하고 있던 실제 발문의 유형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또 심화반 때 수업을 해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장 이제 많이 논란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논란까지는 없지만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부분이요. 제가 좀 설명을 명확하게 확실히 해드렸으면 더 좀 궁금하지 않으시거나 질문이 없었을 텐데 제가 좀 설명이 좀 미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김 교사의 수업 장면 가운데서 옳은 발문, 이 발문에서 옳은 설명을 고르라는 것인데요. 가번입니다. 진흥왕에게 한강유역을 빼앗긴 성왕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라고 이 성왕에 대한 감정이입을 유도하고 있죠. 예, 감정이입을 유도하는 질문은 대부분 다 확산형의 질문이라고 그랬습니다. 확산이요. 그쵸? 그러니까 성왕의 생각이 어땠을까요? 라는 건 고정된 생각이 아니잖아요. 다양한 관점이나 다양한 각도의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확산적 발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죠. 두 번째, 니은.
신라의 대당 외교는 당시 상황에서 적절한 정책이었을까요? 라고 했죠. 아까도 말했지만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판단에 관계된 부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곧 신라의 대당 외교에 대한 판단 부분입니다. 판단. 그래서 가치 판단을 요구하는 평가적 질문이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맞는 말이 되겠죠. 그렇죠? 디귿, 신라는 어떤 전투에서 나당전쟁의 주도권을 장악했나요? 어떤 전투라는 전투명 정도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사건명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건의 기억 또는 재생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인지기억 질문 맞죠. 근데 이 표현이 틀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오답이 되겠습니다. 맨 마지막, 민족융합정책의 역사적 의의는 무엇일까요? 라고 들어가 있죠. 이 역사적 의의라는 말은 아까도 말했지만 한 가지나 두 가지 이렇게 결정되는 게 아니라고요. 다양한 관점과 다양한 각도에서 해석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다양한 사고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확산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렇죠? 그러면 아예 그냥 기계적으로 외우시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냐면, 적절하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면 무슨 질문? 평가적 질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의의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무슨 질문? 확산적 질문. 이렇게 기계적으로 이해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혹시나 또 들어보시고 이해가 안 되셨으면 추가로 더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이제 동영상 보시고 좀 이해가 되셨는지요? 네. 정확히 제가 기준점을 잡아드렸으니까요. 추후에 이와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꼭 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